김지우 남편 레이먼킴 나이차이 러브스토리 성형 해명. 배우 김지우가 남편인 레이먼킴과의 러브스토리를 밝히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지우는 지난 SBS 파워FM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뮤지컬 배우 윤형렬과 함께 게스트로 출연해 입담을 펼쳤었는데요. 이날 김지우는 전 굉장히 금사빠고 연애할 때는 허당이다. 남편도 내가 먼저 반했다. 제가 허당인데 남편이 잘 잡아줘서 결혼까지 했다고 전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DJ 최화정이 레이먼킴이 왜 김지우가 나를 이상한 사람인가? 라고 고민했다고 하더라고 하자 김지우는 맞다. 두 번이나 퇴짜 맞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에 김지우는 처음에 밥 한 번 먹자고 했는데 약속 1시간 전에 취소를 했다. 가게의 수도가 터졌다고 하더라. 그러면 다음엔 제가 안 그랬어야 하는데 두 번째 약속도 내가 잡았다. 그때는 2시간 전에 취소를 하더라. 출연 중인 방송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그런데 세 번째 약속도 내가 잡았다. 첫 데이트 때 양대창 소주를 먹으러 갔었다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김지우는 2013년 레이먼킴과 결혼을 했습니다. 한편 김지우가 딸과 함께한 모습이 눈길기도 했는데요. 김지우의 남편 레이먼킴은 지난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남 영광에 와 있는데 아침부터 날아온 사진 석장, 아빠 안녕히 주무셨어요 응. 아빠 잘 자고 새벽부터 경매장이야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었는데요. 당시 공개된 사진 속 레이먼킴만의 김지우는 딸을 품에 안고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레이먼킴 김지우 부부의 딸은 카메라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귀여움을 자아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한편 얼마 전 배우 김지우가 성형수술 의혹을 일축했었는데요.
김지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한 매체와의 인터뷰 사진을 게재한 뒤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는 해당 기사를 두고 일부 누리꾼이 악성 댓글을 남기자 김지우가 직접 해명에 나선 것이었는데요. 김지우는 먼저 좀 웃고 시작해야지. 플레이디비의 인터뷰하느라 찍은 내 사진 보고 얼굴 뜯어고친 성규래. 뜯어고친 게 이 정도면 난 죽어야 하는데. 앞트임이 징그럽고 얼굴에 주사 좀 그만 맞으래. 이제 얼굴에 손 그만 대리라고 적었습니다. 이어 주사 맞고 수술하느니 그 돈으로 개인 PT 끊어서 운동한다. 아니면 우리 루아 옷 사주던가라며 딸 루아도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그래도 고맙네, 관심이라도 가져줘서. 어릴 때 한 쌍꺼풀 수술이 나이 들어서 앞트임의 효과를 줄 줄이야. 선생님 감사합니다라고 응수했습니다. 이에 남편인 레이먼 킴은 나성규와 사는 거네? 미안해 아직 주사 한 번 못 맞게 해줘서라고 미안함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출생 나이 1975년 05월 05일 서울특별시. 신체 키 181cm, 92kg, AB형. 소속 테이블 온 더 문 이그제큐티브 셰프, 세훈리르. 가족 배우자 김지우, 딸 김완나리. 출생 나이 1983년 11월 21일. 신체 168cm, 51kg, B형. 학력 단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소속 미미엔터테인먼트. 데뷔 2001년 MBC 드라마 맛있는 청혼. 가족 배우자 레이먼킴.